네, 이번 회로 과전류 계전기 회로죠. 역시 이제 EOCR이 들어가고 MC가 들어가는데, 자, 여러분 이번 회로에서는 주회로가 조금 복잡합니다. 그쵸? 주회로를 패턴을 일단 한번 보셔야 돼요. 자, 보세요. 차단기에서 나와서 EOCR에 1, 2, 3으로 들어가서 EOCR에 7, 8, 9에서 MC에 1, 3, 5로 들어가서 MC에 20, 19, 17에서 나와서 출력단자. 잘 보셔야 됩니다. 도면을 그때그때 보고 작업하는 게 아니라 한번 미리 숙지한 다음에 한 번에 가야 되는 겁니다. 다시 차단기에서 EOCR에 1, 2, 3, EOCR 7, 8, 9에서 MC에 1, 3, 5, MC에 20, 19, 17에서 단자대로 가는 거. 자, 한번 패턴 기억하셨으면은 작업을 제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주회로 선을 3개를 까서, 자, 한번 연결 한번 해보죠. 일단, 자, 흑색. 반드시 차단기부터 작업한다고 했었죠. 예. 자, 색. 자, 청색부터 하겠습니다. 정색이요. 자, 다음에 적색, 흑색. 다 구부리고, 다음에 한 번에 꺾어서 한 가닥 한 가닥 하지 마세요. 시간 엄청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또 한 번에 꺾어서 제일 먼저 흑색 들어가고, 다음에 적색, 그리고 마지막에 청색 들어가죠. 흑색, 청색, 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출력에서 1, 3, 5로 가게 되죠. 자, 출력에서 따져보면은 1, 3, 5. EOCR 출력에서 MC의 1번, 3번, 5번을 향하게 되죠.
자, 여기서도 청색, 적색, 흑색, 커트, 색, 5번. 이 MC 작업할 때는 주의할 점이, MC는 단자가 번호가 경계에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게 지금 8이라고 써 있거든요. 그럼 아, 이게 8이야, 이게 8이야, 헷갈릴 수 있어요. 반드시 2, 4, 6, 8 한쪽으로 쭉쭉 읽어가면서 하시면 돼요. 여러분 처음 하실 때는 좀 단자를 세어서 하나씩 세어서 작업하시는 게 맞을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 20, 19, 17에서는 어떻게 돼요? U, V, W를 향하게 되는 거죠. 20, 19, 17에서는 U, V, W. 정산이 조금 긴 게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역시 선 세 가닥을 준비를 해서 여기서부터 넣어보겠습니다. 저는 거꾸로. 자, 일단 청색 처음에 하고요. 다음에 적색, 그리고 흑색. 하나씩 꽈볼게요. 하나, 둘, 셋. 적청 선 3개 한꺼번에, 한꺼번에 셋, 적색.
자, 이렇게 하면 주회로 결선이 다 끝났습니다. 그렇죠? 주회로 결선 끝나고 이제 보조회로 결선 한번 볼까요? 보조회로 결선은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EUCR 1번에서부터 시작하죠. 차단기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EUCR 1번이 단자가 더 편하기 때문에 EUCR 1번에서 시작하겠습니다. EUCR 1번에서 EUCR의 6번, EUCR의 10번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기구 사이로는 선이 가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도면, 복선도에서는 선을 넣는데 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근데 실제로 작업에서는 기구와 기구 사이에는 선이 연결되면은 안 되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저도 역시 작업할 때에는 선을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번에서 나와서 몇 번 이제 EUCR의 6번을 향하게 되죠. 처음에 EUCR의 6번을 간 다음에 그 다음에 6번에서 EUCR의 10번으로 향하게 되죠. 자, 6번에서 EUCR의 10번으로 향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처음 회로 됐고, 자, 그 다음에 EUCR 4번에서부터 어떻게 하나 볼까요? 4번에서부터. 제가 지금 여러분 작업 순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지금 저랑 같은 도면 보고 계시죠? 지금 작업 순서는 맨 처음에 주회로를 하시고, 그 다음에 자, 여기 1번에서 6번 가고 10번 가고요. 그 다음에 저기서부터 맨 위에 먼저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한 줄씩 쳐내려오다가 마지막에 끝에를 마무리하는 것으로 제가 작업 순서를 잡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EUCR 4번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4번에서부터 MC의 7, 8, 9번 그리고 푸시 버튼의 A 접점 가야 되는 거죠. MC의 7, 8, 9번을 작업해야 되니까 자, EUCR 4에서 MC의 7, 8, 9로 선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푸시 버튼 갔다가 MC의 7, 8, 9로 가도 되는데 그러면 선이 조금 돌아갈 것 같아서 저는 MC의 7, 8, 9번을 먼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MC의 7번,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만한 선 없나요? 네.
9번에서 몇 번? 8번으로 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푸시 버튼으로 연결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푸시 버튼으로 연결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푸시 버튼에 A 접점으로 연결을 하면 되죠. A 접점이니까 NO 접점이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한 줄씩 한번 쳐내려 가볼까요? 자, 일단 EUCR의 5번에서 어디로 갑니까? OL! 첫 번째 램프로 가죠. EUCR의 5번에서 OL로 선 연결해 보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셔야 되는데 OL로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푸시 버튼 A 접점의 반대편에서 PB2의 B와 만나서 이것이 15번으로 가면 되겠죠. 그렇죠? 두 개가 만나서 15번 단자로 오게 되면 됩니다. 선이 길이가 좀 되긴 자, 일단 두 개가 만나야 되니까 하나, 둘. 자, 그리고 PB2의 B접점에서는요, MC의 10번으로 오게 되죠. 여기서는 MC의 10번으로 선이 향하게 되죠. 자, MC의 12번에서는 L1으로, MC의 13번에서는 L2로 선을 연결해 봅시다. 저는 역시 13번부터 작업을 하겠습니다. 열고, 여기까지. 13번에서 L2죠. 됐네요. 13번에서 L2로. 12번에서 L1으로 가죠. 12번에서 L1으로 갔지. 다음에 EUCR 3번에서 이제 마지막 가야 되겠죠. EUCR 12 가고, 그리고 MC의 11번 가고, OL, L1, L2 공통단자로 연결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 작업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에서 자, 이것도 제품이 새 건데 단자가 조금 안 좋네요. 아니, 어떻게 이런 제품이 공장에서 정상적으로 출고가 됐을까요? 아, 벌써 나사산이 많이 망가진 거를 해놨습니다. 일단 안 쓰는 나사로 대신하겠습니다. 번호가 EUCR의 12번으로. 자, 그 다음에 EUCR의 12에서 MC의 11번으로 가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전원 공통이 연결돼야 됩니다. 자, 처음에는 OL 연결하고요. 이 OL에서 어떤 거랑 연결이 되죠? L2도 연결이 돼야 되죠? L2도 L1이랑 연결이 돼야 되고요. 역시 OL과 접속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자, 전기 접속이 이제 끝났네요. 항상 커버 씌울 때는 조심스럽게 씌우겠습니다. 조심스럽게 혹시 빠지는 것이 없도록. 네, 하나 접속하고 또 조심스럽게 흘리지 않도록 접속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동작 검사하려면은 이제 기구로 꼽아야 되겠죠? 네, 잠시만 기다리시죠. 제가 여러분들 동작 검사하는 것을 수월하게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기구를 아예 그냥 벗겨봤습니다. EUCR입니다. 원래는 이런 커버에 이렇게 씌워져 있죠. 커버에 씌워져 있는데 시험장에서는 만약에 커버에 씌워져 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벗겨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MC가 있고요. 그래서 전원을 투입해야 되겠죠. 전원은 R상과 T상에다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단기 메인 올리고 또 올리겠습니다. 자, 일단 L2가 점등이 되죠. 그렇죠? L2가 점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PB1을 누르게 되면 마그네트가 동작이 되고 L1이 켜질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PB2를 누르게 되면은 다시 원래 상태로 복귀가 되고요. 기동, 정지, 기동, 정지를 반복하다가, 자, 만약에 잘 움직이고 있는데 과부하가 걸렸어요. 자, 어떻게 됩니까? 싹 꺼지고 OL만 들어오게 되죠. 과부하를 걸기 확인하는 거는 여기 테스트 버튼이라고 있습니다. 이 테스트 버튼을 제가 임의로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요. 자, 그렇죠. OL이 점등되고 나머지 등은 다 꺼지게 되는 거죠. 다시 원상복귀 하려면은요, 리셋 버튼 누르게 되면 원상복귀가 됩니다.
리셋 눌러서 다시 원상복귀 되고, 기동, 정지, 기동. 자, 모터 잘 돌고 있다가 과부하 걸리면은 우회. 그렇죠? 자, 이것이 바로 과전류 계전기 회로, 즉 EUCR을 이용한 모터 보호 회로의 기본 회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작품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